순간 발을 떼는 순간 먼지가 올라오니까 다 낡은 티가 나. 이런 것들 봐도 아 그냥 취소하고 다른 호텔 가고 싶다. 약간 너무 불친절하다 진짜. 대놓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참았어. 가까이 가서 보라고. 심지어 너는 저번에 똑같은 일이 생기지 않았어? 왜 그러는 거야? 죄송합니다. 아, 모르겠다. 네, 제가 이제 수많은 호텔들을 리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뭐 욕도 많이 먹고 너나 잘해라, 뭐 세인트존스가 어디 비비냐, 뭐 이런 얘기 들었지만, 근데 저는 그만큼 저희 회사한테는 제가 자신이 있었고 철저하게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은 사실 듣고 보고도 무시했어요. 내가 떳떳하면 되니까. 실적도 사실 이 업계에 거의 일 순위를 달리고 있고, 근데 이제 오늘은 그래도 한번 저희 회사를 좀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전체적으로 객실 점검하는 모습을 최대한 여기 담아볼게요. 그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 음, 제가 여기 보시면은 침대가 두 개예요. 요게 싱글, 저게 더블. 삼 인실이면은 베개도 세 개가 있어야 하지만 세 사람이 공통적으로 쓰는 건 다 세 개가 있어야 돼요. 머그컵 두 개밖에 없어요. 슬리퍼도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잘못됐죠? 음. 어, 예. 변기 뚜껑 위에 보이시나요? 요거를 제대로 세척을 안 한 것 같아요. 요게 지워지는지 한번 제가 볼게요. 지워지죠? 네, 거의 지워졌어요. 뚜껑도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 보시면 보이죠? 응, 지워졌어요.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요거 지우는데 십여 초 걸린 것 같아요. 밑동 부분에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어디에선가 영상에서 분명히 지적을 했어요. 남자들은 호텔 객실에서 서서 소변을 거의 보기 때문에 저 부분이 분명히 소변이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저 부분은 항상 신경을 써야 된다. 근데 보셨죠? 저 누가 봐도 오줌이에요. 청소를 안 한 거예요.
오이씨, 하나 더 찾았어요. 지금 커튼을 보시면 암막 커튼 겉에 커버 커튼이고 안에 속 커튼이 있어야 돼요. 빛은 들어왔으면 좋겠을 때, 그럴 때 쓰는 게 이제 그 얇은 빛이 투과되는 속 커튼이거든요. 직접적으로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게 이런 수대로 기물 세팅 안 돼 있는 것과 이 속 커튼, 그리고 변기 같은 경우는 청결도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충분히 불편하고 불쾌할 수 있는 체크 포인트고요. 아, 씨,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대로 나가면 또 내가 회사에서 욕먹을 것 같은데 제일. 근데 뭐 어쨌든 이거는 이렇게 지금 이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발견했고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당장 지금 성수기가 코앞이고 당장 오늘 묵으실 손님들은 분명히 이런 객실을 쓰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건 제가 좀 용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나머지 두 객실을 빨리 체크를 다 하고 객실팀 불러서 얘기를 할게요. 하... 진짜 팩객실 한번 볼게요. 일단 제일 걱정되는 거는 들어갔을 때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일단 냄새는 전혀 나지 않아요. 이거 첫 번째로 다행인 것 같아요. 벽체가 지금 다 떠갖고 되게 보기 안 좋아요. 요런 거는 방치하지 말고 이 시트를 교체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끈이 터져 있어요. 이게 이제 매트리스 커버고 매트리스를 잡아줘야 되는데 이, 이 끈이 이것도 분명히 알면서 고치지 않은 거예요. 수선을 해야 되는데. 진짜. 야, 시트 매트리스를 들쳐놨는데 이러지 않길 바랬는데 지금 과간이에요. 거의 뭐 답이 안 나오는? 아예 청소를 매트리스 자체를 그냥 둔 상태에서 커버만 교체한 것 같아요. 꽤 오랫동안. 보이시죠? 이 뭔지 모를, 지금 만져보면 딱딱하거든요. 오물 같은 게 지금 오래돼서 딱딱하게 굳어버렸어요. 이 뭐 머리카락부터 해서 뭐 여기 보이시죠? 과자 부스레기, 뭐 여기 뭐 쉴 새 없어요. 뭐 여기 보면 여기 빵 부스레기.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모르겠다. 씨발, 이거는 얘기를 해서 될 게 아닌 것 같아. 와, 지금 저거는 저것도 제가 한두 번 지적한 게 아니에요. 특히 아, 물론 일반 객실은 당연히 깨끗해야 되고 반려견 객실은 강아지들 털과 그 특유의 냄새가 있기 때문에 더 유의해야 되고, 아이들은 말할 것도 없잖아요. 아이들이라 면역력이 약하고 또 부모님들이 아이들 쓰는 거엔 더 예민하기 때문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저 모습은 신경을 썼는데 놓친 게 아니라 아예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지금 아직 점심시간이거든요. 점심시간 직원들이 쉬는 시간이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끝난 후에 담당 책임자들을 불러서 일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얘기 하나 마나 뭐라고 하겠어요. 할 말이 없, 없겠죠 당연히. 아, 스트레스 받아. 오늘 이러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되게 다른 호텔 리뷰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진짜로. 그러니까 사람의 심정은 이해를 하거든요. 이 방 객실 하나 청소하는 게 이거를 다 청소하고 들춰내고 숙여서 닦고, 그러니까 엄청난 중노동. 그건 인, 인정. 그걸 제가 별거 아닌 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이거는 이 사람이 할 일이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청소가 돼 있어야 되는 거는 옵션이 아니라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당연한 거를 본인이 귀찮아서 이렇게 안 해버리면 피해는 일 차적으로 손님이 받는 거고 이 차적으로 회사가 받죠. 청소 안 한 본인이 얼마나 피해를 볼까요? 잘 모르겠어요. 들어오세요. 인스펙터랑 메이드는.
이백실은 저희 inspect을 보진 않았고요. 오월 육일에 정비했던 메이드인데 오늘 출근을 했어요.
아니, 여기 정비한 메이드 아니어도 지금 세 개실 봤거든요. 다 비슷해요. 아니, 지금 메이드 한 명의 잘못이 아니에요. 일단 보세요. 이 저 손 하나도 안 댔거든요. 그냥 매트리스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로 그대로인데 보세요 한번 어떤지. 가까이 가서 보라고.
예.
그러니까 손님이 보지 않는 공간을 이렇게 방치하는 게 맞아요?
아닙니다.
심지어 너는 저번에 촬영할 때도 똑같은 일이 생기지 않았어?
네, 맞습니다.
왜 그러는 거야? 저번보다 더 심한데? 왜 이거 침대 커버도 고무줄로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두 군데가 여긴 아예 없고 저긴 아예 터져 있고 그냥 귀찮은 거야 일하는 게. 예전에 제가 지적했던 게 호텔 객실에서 남자들은 소변 볼 때 대부분 서서 보니까 밑둥에 오줌 샌다고 제가 얘기했죠. 기억하세요?
네.
세 개실 중에 두 개실이 오줌 자국이 그대로 있어요.
제가 다시 얘기하는, 제가 무슨 이 객실을 빛나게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아니면 새 것처럼 바꾸라고 한 적 있어요?
아니, 없습니다.
제가 지적할 때는 당연히 돼야 될 게 안 돼 있을 때만 지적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그렇고 이 두 사람도 그렇고 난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말하는 것도 하루 이틀 일, 이 년이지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저도 이제 잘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객실팀 전체 그리고 객실 정비 전체 퍼블릭까지 다 맡고 계시고 우리 대리는 객실 정비를 맡고 있잖아.
네.
그럼 실무자들이랑 관리자 중에 제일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사람 아니야?
네, 맞습니다.
뭐 하는데? 아니 나 궁금해서 그래. 하루 루틴이 어떻게 돼?
일단 출근하게 되면 컴플레인 일단 확인하고, 그 다음에 컴플레인 났던 부분들 이제 자주 발생한 것들이 있으면은 메이드한테 주의 조치하고, 객실 들어가서 inspect 같이 보면서, 그리고 inspect 보는 인원들 어떻게 돌고 있는지 동선 파악하면서 inspect을 보는 방식 어떻게 보고 있는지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얘기만 들어보면 다 완벽히 하고 있는데 천구십일 개 중에 키즈 객실 열한 객실이에요.
네.
열한 객실도 이렇게 관리를 못하면서 천 객실을 어떻게 관리해? 이렇게 안 지켜질 거면 힘들더라도 제가 직접 정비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이 사람들이 왜 저한테 필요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의 몸으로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을 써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같이 한번 여기 키즈 열한 개씩 손님들 있다고 해도 양해를 구하 한번 까볼까요? 자신하세요? 나머지 열 개씩은 깨끗할 거라고?
아닙니다. 자신 없습니다.
일단 이거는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돼요. 어떤 방식으로든 책임을 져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이거를 말로 개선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개선이 될지 얘기해 보시고 알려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 뭐, 뭐 핑계 댈 건 아닌 것 같아요. 투숙객분들은 정당한 요금을 지불하고 와서 묵는 거기 때문에 객실 정비는 당연히 당연히 되어 있겠다는 가정하에 오시는 거니까 이건 뭐 백 퍼센트 저희의 관리 잘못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저는 객실이 아무리 천 개 넘는다고 해도 고객 한 분 한 분이 만족을 하고 가는 게 중요하지, 천 객실 중에 뭐 한 구백 객실 만족하면 되지 이런 거는 정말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용납할 수 없는 거거든요. 저희 입장에서 체크를 했을 때 아, 이 정도면 손님한테 팔아도 부끄럽지 않은 상품이다, 내부적으로 컨펌이 안 되면 아예 객실은 팔지 않겠습니다. 뭐 이 영상을 굳이 이렇게 저희 회사의 치부를 드러내는 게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 올바른 건 아닌데, 근데 그렇다고 또 이거를 숨기는 것보다는 당당히 저희 잘못을 보여드리고 이거를 개선해 나가겠다는 거를 약속을 드릴게요. 앞으로 더 이런 부분 신경 써서 모든 분들이 오셨을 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세인트존스 호텔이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